안녕하세요. 유니티 evangelist 오지현입니다. 오늘은 Final 아이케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R 게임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게임은 자기 손만 나오죠. 자기 몸뚱은 없는 채로 그냥 손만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마치 이 가상세계에서 유령이 된 듯한 느낌이 들고 아무래도 몰입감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 VR 게임에서 자기 손도 나오고 몸통도 나오고 그리고 자기가 움직이는 대로 손도 따라 움직이고 몸도 같이 따라온다면 내가 이 가상세계에 있는 몰입감이 더 커질 것이고 또 게임에 대한 몰입감도 더 커지게 되겠죠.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Final 아이케이는 이런 몰입감이 높은 형태의 몸뚱아리도 있고 손도 나온 형태와 이런 것들을 브이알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일단 Final 아이케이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아이케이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로보트가 뭔가 몽둥이를 잡고 있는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다고 쳤을 때 몽둥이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 뭐 몽둥이를 휘두른다거나 아니면 뭔가를 때린다거나 그런 애니메이션들이 대부분이겠죠. 이런 애니메이션은 애니메이터가 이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이걸 만들어진 채로 그대로 재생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니메이션이 재생된 과정에 있어서는 몸뚱아리가 움직이면은 그 몸뚱아리에 달려있는 팔이 같이 움직이고, 팔이 움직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손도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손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 손이 들고 있는 몽둥이도 같이 움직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부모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움직임의 자식에게까지 전달되는 이런 방식을 Forward Kinematics, 줄여서 에프케이라고 부릅니다. 그 반대로 아이케이 같은 경우는 정해진 애니메이션들을 움직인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 object가 있다 그랬을 때 이 object를 자연스럽게 잡기 위해서는 손이 움직이고 이 손에 맞춰서 팔뚝이 움직이고 이 팔뚝에 맞춰서 이 어깨랑 상체가 움직여야겠죠. 이런 식으로 Inverse Kinematics, 줄여서 아이케이는 정해진 애니메이션대로 출력되는 것이 아니라 이 target object에 맞게 움직임을 보정해주는 기능을 이야기합니다. Final 아이케이는 유니티의 기본 기능은 아니고요. Asset Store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plugin입니다. 물론 무료가 아니라 유료긴 하지만 현재 유니티에서는 Essential Pack이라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이상을 라이센스를 구매를 하시면은 Essential Pack이라고 해서 몇 가지 팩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Final 아이케이는 그중 하나이죠. 그래서 플러스 이상을 구매하시면 이 Final 아이케이를 포함한 몇 가지 asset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Final 아이케이를 사용해서 브이알에서 몰입감 높은 형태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열고 있는 기본 씬에는 이 VR 컨트롤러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래 링크에 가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경우에는, 이 씬의 경우에는 뭐 바이브라든가 오큘러스 에스디케이를 사용하지 않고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만을 이용해서 이 컨트롤러를 tracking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치엠디를 쓰고 보면은 컨트롤러가 이렇게 위치를 tracking하고 있고요. 뭐 이 샘플에선 뭐 버튼이 중요한 게 아니라서 버튼 연동이나 그런 건 돼 있지 않고요. 그냥 위치만 이렇게 tracking하고 있습니다. 네, 위치가 tracking이 잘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만을 사용해서 뭐 버튼 입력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컨트롤 tracking이 다 가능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컨트롤러만 있고 카메라가 있고 딱 이런 빈 씬에서 아담 캐릭터를 띄워볼게요. 이 아담 캐릭터는 에셋 스토어에 있는 거를 그냥 가져온 거고요. 그래서 아래 링크 있는 이 샘플에서 받으시면은 아담 캐릭터도 다 그냥 포함시켜 놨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아담 캐릭터가 있고요. 그리고 아담 캐릭터에게 컨트롤러랑 head mount display를 연동을 시켜 볼게요. 그래서 이 아담 캐릭터에 add component를 해서 브이알아이케이라는 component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solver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reference에는 아담 캐릭터의 그 뼈대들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solver에서 보시면은 head target과 left arm, right arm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일반적인 컨트롤은 에이치엠디 하나 그리고 컨트롤 두 개가 있으니까 각각 여기다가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ad target에는 이 메인 카메라를 연결시켜 주고요. 그리고 각각 양팔의 타겟에는 각각의 컨트롤러 노드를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은, 그래서 껴보면 아담 머리에 에이치엠디가 연결되어 있고 양팔에 컨트롤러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팔을 움직이면은, 컨트롤러 움직이면은 지금 이 컨트롤러가 실제 팔을 인식하는 건 아니지만 Final 아이케이가 적당한 모션을 검색을 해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몸뚱아리 이 동작들을 자동으로 만들어주죠. 그리고 지금 뭐 팔이 움직이면, 뭐 손이 움직이면 팔도 같이 따라 움직이고 몸통도 같이 움직이고 이런 건 되게 어, 신기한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뭔가 동작이 어 뭐랄까 되게 되게 역동적이죠. 아스트랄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걸 다시 보정을 좀 해줘야 돼요.
팔이 막 이렇게 요상하게 이렇게 막 저렇게 꺾인 이유는 이 팔이 아무래도 아이덴티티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은 이 팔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쪽이 Z축이고 이쪽이 Y축일 것 같은데, 근데 보시면 지금 아담 팔 노드 같은 경우는 팔의 반대 방향이 X축으로 돼 있고 팔의 아래 방향이 Z축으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축으로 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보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카메라, 이 컨트롤러 노드 여기다 더미를 만들어서 그 더미를 다시 역, 역으로 좀 회전시켜 주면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카메라에는 create empty child에서 빈 노드를 하나 만들고요. 그래서 이거는 head dummy라고 이름을 붙일게요. 그리고 핸들도 마찬가지로 빈 자식을 만든 다음에 left dummy 해서 그냥 줄여서 그냥 L dummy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빈 자식을 만들고 R dummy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걸 다시 이 아담 캐릭터에 가가지고 이 head target을 카메라가 아니라 head dummy로 만든 걸로 연결시켜 주고요. 그리고 이 왼쪽 팔, 오른쪽 팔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더미들에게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더미를 연결시킨 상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 캐릭터가 이 머리를 한번 볼게요. 지금 분명히 전 컨트롤을 앞을 향하고 있는데 지금 아담 캐릭터는 뭔가 위를 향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머리도 지금 꼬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충 맞춰주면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 그리고 Z도 마이너스 구십 이렇게 해서 정면으로 맞춰줬습니다. 이렇게 맞춰줬고 이걸 플레이 모드를 끄면은 고친 게 날아가니까 다시 카피를 해놓고 paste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는 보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왼쪽 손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재생을 해서 왼쪽 손을 보면은 지금 너무 컨트롤러가 이렇게 맞춰졌습니다. 이런 맞추는 작업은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가 요상하게 숙여있죠. head mount랑 이런 것들을 다 좀 적당한 위치로 옮겨놓고요.
그래서 좀 요상스럽죠? <laughs> 그래서 이 과정은 조금 뭐 시간이 오래 걸릴 테니까 대충 빨리 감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왼쪽 손은 이제 싱크를 맞췄으니까 오른손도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도 역시 마찬가지 과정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감기로 보여드릴게요.
예, 이제 얼추 맞춘 것 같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제 양손이 컨트롤러가 움직이면은 그 팔도 맞춰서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그림자를 보면은 예, 잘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끄기 전에 값을 복사했다가 다시 값을 붙여넣고요. 그리고 근데 또 보니까 아담의 얼굴이 제 계속 시야를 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얼굴 좀 없애볼게요. 얼굴을 얼굴 disable 시키고, 그리고 머리도 꺼주고요. 그리고 눈도, 눈만 덩그러니 있으니까 웃기겠죠? 눈도 꺼줄게요. 눈은 왼쪽 오른쪽 다 꺼주겠습니다. 눈은 왼쪽 오른쪽 다 꺼주겠습니다. 꺼주고 머리 뒤에 있는 이것도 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제 머리가 없어졌으니까 내 시야는 안 가릴 것 같은데 그림자를 보면은 뭔가 목 없는 귀신 같아요. 그래서 공을 하나, 스피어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쓰리디 object에서 sphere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이걸 아담의 머리 노드에 자식 노드로 붙여주겠습니다. 리셋 해주고, 그리고 스케일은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영 점 이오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자를 보면 이제 목이 생겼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되게 뭔가 우스꽝스러울 수 있지만, 아, 너무 큰 것 같네요. 영 점 이 정도면, 영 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적당하네요. 그래서 멀리서, 멀리서 봤을 땐 되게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이 카메라는 어차피 이 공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sphere가 내 눈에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들도 컨트롤러의 object도 꺼서 손만 보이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재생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팔에 컨트롤러가 없어가지고 마치 내가 그냥 아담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몸뚱아리도 보니까 어, 내 몸통도 잘 있네요. 그리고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해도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무릎이 자동적으로 굽혀줍니다. 그리고 그림자를 봤을 때도 어, 그림자를 봤을 때도 내 움직임이 그대로 보여지니까 어, 되게 어, 내가 이 세계에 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트, 아도겐, 아도겐, 예, 어떤 동작을 해도 잘 보이네요. 그리고 발차기는 안 되겠죠. 네. 아무래도 이 컨트롤 가지고 아이케이를 수행하던 거다 보니까 발 동작은 인식을 못해요. 하지만 발에다가도 이 tracker 같은 걸 장착을 하고 컨트롤러 아이케이 연동했던 것처럼 연동 작업을 해주시면은 발차기 같은 것도 다 자연스럽게 이 연출이 되겠죠. 촉, 촉, 촉. 네, 어떤 동작을 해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Final 아이케이를 이용하면 VR 세계에서 마치 자기가 이 가상세계에 잘 동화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Final 아이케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Essential Pack 프로모션을 통해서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감사합니다.